짜잔! 안녕 얘들아! 어, 인사 안 해주네. 안녕! 오늘 여기 왜 왔을까요? 몰라요? 왜 왔을까요? 오늘 예수님 태어난 날이라서 여기 온 거지요? 아, 연극을 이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잘 모를까 봐 설명해 주려고 내가 왔지. 우리 인간들이요, 죄를 너무 많이 지었대. 죄를 지었는데 죄를 짓고 있는 게 나쁜 줄도 몰라. 자꾸만 자꾸만 더 악해지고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이 너무 슬프셨대요. 그래서 완전 충격적인 결정을 하신 거야. 뭐냐면 예수님을 보내시기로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마리아에게 보내시기로 하셨대요. 그런데 오, 마리아는 결혼도 안 했는데 예수님을 이렇게 뱃속에 넣으신 거야. 아, 어땠을까? 여러분이 마리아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어, 너무 고민됐겠지. 결혼도 안 했는데 뱃속에 아기가 생겼어. 어떡해, 그치? 하지만 마리아는 조금 고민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기로 했대. 마리아 만나보러 가고 싶지 않아? 만나보러 갈까? 네, 만나기 싫구나. 만나러 갈까? 네. 진짜? 알았어. 어디 있지? 마리아 여기 있나 보다. 볼까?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구주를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구주를 기뻐합니다. 주께서 나의 비천함을 돌아보시니 만민이 나를 복되다 하리라. 능하신 이가 큰 일을 행하시니 그 이름 거룩하나이다. 주의 자비 임하시고 주의 행하시니 교만한 자를 흩어지는도다. 왕들을 끌어내시고 낮은 자를 높이시며 주께로 돌아오는 모든 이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이라.
소문과 소문으로 두려워 떨 때에 천사의 소리가 들리니 그, 그는 하나님의 사자라. 그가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마리아에게서 아들을 낳으리니 그는 구주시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할 자임이라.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 주의 은혜가 임하도다. 마리아여 하나님 사랑을 입은 자요, 당신은 복받은 여인이라 노래하리라.
우와, 완전 멋지지? 안 멋져? 멋지지? 아, 진짜 멋지다. 얘들아, 밤에 하늘을 보면 뭐가 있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뭐? 뭐? 뭐라고? 어, 별이 있지. 별이 반짝반짝 별들이, 수많은 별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 중에서 제일 멋지고 그 중에서 제일 크고 제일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왕의 별로 만드셨대. 우리 왕의 별 한번 만나볼까? 어디 있지 왕의 별? 왕의 별! 왕의 별! 왕의 별! 아, 저기 있다!
나는 별 중에 별, 하나님 세상을 만드실 때 하늘 높은 곳에서 나를 이끄니 나는 별 중에 별, 별들은 숨죽이며 나의 가는 길 따라 하늘을 수놓았답니다. 그 빛이 아름답도다. 오늘은 왕 태어나신 날, 우리의 왕 이 땅에 오셔서 구유에 누워 계시답니다. 경배하러 갑시다.
박사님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기 좀 보세요, 저기. 하늘을 좀 보세요. 왕의 별이 나타났어요.
정말이네요. 우리가 기다리던 왕의 별이 나타났네요. 어서 저 별을 따라가도록 합시다.
그래요. 저 별을 따라가면 왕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잠깐만요. 저도 왕이 태어나면 드리려 준비한 선물 있어요. 제가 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서두르세요. 왕의 별을 따라가야 하니까요. 자, 서두릅시다.
나를 따라오세요. 나와 함께 왕의 태어나심을 경배하며 그분을 찬양해요. 그분은 우리의 구주시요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실 왕 중의 왕, 왕 중의 왕입니다. 내 마음 두근두근 만남의 설레임으로 이 밤도 잠 못 이루고 왕을 배울 황홀함으로 내 마음 날개를 달아 하늘을 날아오르죠. 왕을 만나러 가요. 왕의 나심을 노래해요.
우리들의 왕이시여, 왕의 나심을 경배합니다.
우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 땅의 사람들에게는 평화입니다. 구주를 찬양합시다.
하늘의 천사들이여 이 땅에 깨어있는 이들에게 구주의 나신 소식을 전하시오. 그분은 우리의 선한 목자라. 목자가 사자의 입에서 양을 건지듯 우리를 구원하실 목자시라. 길 잃은 양을 찾아 사막과 골짜기를 헤매어 우리를 돌아오게 하실 목자장이라. 너희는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알리허라.
천사들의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우리를 위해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대요. 우리들의 목자이신 구주가 나셨으니 이 기쁜 소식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대로 구세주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우리의 목자이신 아기 예수님이 보고 싶어요.
그럼 우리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서 구주를 경배합시다. 아, 근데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선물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우, 센스쟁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아기 예수님이 여기 계시네요. 하나님의 독생자, 평화의 왕이시여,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세상 만들기 전 이 땅의 사람들 위해 구주를 했으니 그 사랑 그 사랑 온 하늘을 덮으셨네. 기쁜 오늘 왕을 배우는 날 하늘은 빛나고 별들은 단장하여 왕 앞에 춤춰요. 주께 경배해요.